네, 어머님. 다름이 아니라 따님 문제로 지금 학교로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무슨 학생이 그렇게 돈이 많이 필요해?
문제집 살려면 그 정도 필요하지. 받아갈게 그냥.
잘 먹었습니다. 왔어? 밥 해놨으니까 먹어. 왜, 무슨 일 있어?
밥 안 먹는다고.
사실 따님이 학교 폭력에 가담했습니다. 혹시 예전보다 달라진 행동이 보이진 않았나요?
뭐야, 이거 새로 샀어? 존나 비싼 건데?
너무 예쁘다.
이 언니가 돈 좀 썼지.
얼마 썼어?
<laughs> 그냥 모르겠어.
문제집 살려면 그 정도 필요하지. 받아갈게 그냥.
야, 성우 약간 멋있더라.
야, 다시 해봐라. 어? 지금 뭐하노? 아니, 미, 미안.
당신의 자녀는 피해자인가요? 당신이 바라보는 자녀의 모습은 피해자였나요? 여러분들의 자녀는 피해자뿐만 아니라 가해자의 모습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반전이 아닌 당연한 사실입니다.